안녕하세요. 파스텔 캠핑카 람보입니다. 큐브 점보 아시죠? 신상품 큐브 점보. 이거 화장실이고요. 오늘 람보가 뭔가를 했습니다. 람보 집에 먼치킨 나폴레옹 고양이가 5마리 있는데 장 바깥에는 애들 놔두고 갈 수가 없어서 고양이를 kennel이나 케이지 안에 넣어놓으면 너무 좁아서 풀어놓으면 구석이 짱 박혀요. 그럼 고양이가 위험할 수 있어서 2층 침대 아래 칸을 고양이 칸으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짜잔, 창문 열고 여름철 선풍기 다 틀어주고요. 자, 이렇게 해놓, 잠깐만, 거꾸로 갔어. 이렇게 딱 해놓으면 교도소 면회실 같습니다. 이 지름이 한 5cm 대 4.5cm. 고양이는 못 나옵니다. 여기도 틈을 많이 띄워놨고 일부러요. 구석구석 구멍을 다 뚫어놨어요. 이렇게 아크릴로 틀을 짜서 이 폭이 750, 75cm, 길이가 1900, 190. 이만한 공간이면 넓습니다. 저 안에까지 있으니까요. 저 이불을 지금 안 뺐는데 매트 빼고 고양이를 넣어놓으면 5마리가 충분히 넣을 수 있습니다. 이 아래 칸은 수납장이고요. 자, 안 쓸 때는 요 앞에 차단막 위에다 올려놓으면 되고요. 자, 멋지지 않습니까? 자, 람보가 생각해도 람보는 역시 일꾼인 것 같아요. 자, 걷어보겠습니다. 여기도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딱 걸리게, 여기도 한 개만 하면 불안하니까 평소 땐 천장이 짱짱이 붙어 있습니다. 주행에도 아무렇지도 않게끔 천장에 붙여놨다가 침상으로 쓰고요. 고양이 넣을 때만 내리면 됩니다. 자, 고양이 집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